잘 잤어? 태이야? 응. 더 자고 있어? 응. 아니야, 누나 원래 일어나. 그래. 네. 아, 우리 딸도 일어났잖아. <laughs> 누나 일어났잖아. 우리 첫째도 일어났어요.
가자.
안녕.
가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누나 어디 갔어?
누나 이띠랑 갔다.
맞아요. 우린 이제 맘마 먹읍시다.
The next day, the merchant took his donkey. So, why don't you get the chestnuts from
<gasps> It's a bear.
the bush
고양이.
No, bear.
near the two men?
고양이.
I should play dead.
When you meet a bear, only thing he could do in this
살금 살금.
일단 괜찮을 거야.
아, 이제 괜찮을 거야. It's gonna be so fine.
standing up, he was so scared, but tried his
<laughs> No, this is not a gorilla. That's a bear.
고릴라.
best to lay still.
No, bear.
고릴라.
No. 맘마 먹어요.
호빵 먹까?
둠빠룸빠룸빠룸. 이 세상에 호랑이 없었으면 어떨 뻔했어. <laughs> 사랑해.
사랑해.
태이 엄마 사랑해. <laughs> 사랑해. <laughs> 엉덩이? 비부비부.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러분 드디어 온세상에 계약을 했습니다. 와우. <laughs> 코코지하우스 요즘 저희 집 아이들이 굉장히 잘 가지고 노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워낙 국민템 중에 하나이고 제 주변에서도 실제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세요.
꽃딱이.
제 말 들리시죠? 저희도 혜진스네 놀러 갔다가 혜진스네에서 아이들이 코코지하우스 굉장히 좋아하고 잘 가지고 노는 걸 보고 아, 코코지하우스를 드리기로 <laughs> 결심했습니다.
이거 고양아.
저는 실제로 평소에도 아이들 영어 노출을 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저는 아이들 영어 노출을 좀 많이 <laughs> 영어 노출을 좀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좀 아쉬운 건 소리가 나는 곳을 따라가요. 그러다 보면 이제 영상을 시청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근데 코코지 하우스는 지금 영어, 또박또박 채티 같은 경우에는 이솝 이야기를 영어로 들려주는데 사용되는 단어나 문장들이 알아듣기 편하고 쉽게 간결한데 정확한 내용들이 다 담겨 있어서 아이들한테 되게 건강하게 영어를 노출시켜주고 있어요. 저는 평상시에 흘려듣기 할 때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영어 단어가 분명하게 들려야 되고 그리고 속도감이 그렇게 빠르지 않는 것들을 찾고 찾고 찾아서 들려줬어요. 코코지 하우스 들이고 나서는 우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되게 건강한 환경에서 영어 노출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어서 저도 참 요즘 즐겁습니다. <laughs> 한글 버전의 동화 읽기도 있는데 그것도 조만간 드려야겠어요. 지금 막 언어 발달을 잘 해줘야 하는 태희의 시기 때 더없이 좋을 것 같아요. 오, 추추추추추추.
안녕.
안녕! 저희가 겨울의 끝물에 썰매장을 가게 됐습니다.
우리는 썰매장을 오늘 처음 가요.
맞아요. 그래서 썰매장
야, 그만해. 다음부터는 하지 마. 바나나 줘.
인체 코딱지. 네. 코딱지!
저는 코딱지예요.
<laughs>
제가 친구들 코에 있다는 건.
졌다! 졌다!
이거 안 돼.
진짜 너무 이쁘다, 근데.
깜짝이야.
와, 썰매장에 왔어요. 썰매장 너무 오랜만이야, 엄마는. 채연아. 채연아.
너무 힘들어.
그치, 우리 벌써 힘들지.
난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
<laughs>
와, 사람 줄 진짜 길다.
Oh my God! 여러분, 저 아직 7살이에요.
야, 일로 일로 일로.
7살.
이리 와, 알았어.
드디어!
이리 와.
팔을 좀 벌려주세요. 다리 올리세요.
네.
감.
가자! 이야! 갔다! 와!
와, 이거 진짜 대박!
와! 와! 너무 재밌어.
예! 진짜 재밌어.
와, 이거 진짜 너무 재밌는데?
강태희 잘 타고 와.
이제 처음에 무서워하더니 타면서 점점 웃어.
당연하지. 태희 이거 좋아해. 감사합니다.
잘 타고 와!
엄마가
녹았어, 그래? 채유 아니고 아리야. 우리 거꾸로 왔어. 괜찮네. 아, 아니네, 빠르네. 빠른데? 많이 빠른데? 많이, 많이 빠른데? 붕인데? 빨리 내려가? 어땠어?
아니
그냥 괜찮아?
살짝 느낌이 이렇게.
빨리 내려간대? 무섭잖아. 무섭잖아. 무섭다. 비행기 안 되잖아.
아!
아! 뭐해? 에이야 뭐해? 저기 안에서 불 떼는 거야, 불 떼는 거. 너무.
만져보다.
어?
만져보다.
만져보면 안 돼. 만져봐. 아야.
이거 뭐야?
<laughs> 형아 장난감이야. 가자.
이거 엄마 거야?
어, 형아 거야. <laughs> 재밌게 잘 놀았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다. 어떻게 넌 재밌게 잘 논 것보다.
하나, 둘,
태희도 준비운동.
셋.
아리도.
야!
아리.
자, 이제 우리 어린이 여러분 물놀이 할 시간이에요. 태이가 먼저.
엄마한테 간다고? 아리야 잘하네. 너 마음에.
태이 안녕. 강태이 어디 갔나? 강태이 어디 갔나? 깨금. 아리야. 아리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아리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아. 피디님 모자. 우리 나오면 이렇게 좋아한다고? 아리야 안에서 계속 찡찡대는데 나오니까 너무 좋아해. 근데 오빠.
오, 와, 무서움이 없어 여기.
슈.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저기요, 자는 거 아니지? 강태희.
안녕. 마이크도 아니야.
그렇게 아니에요.
이거 하얀 눈을 골라 골라.
고릴라 틀어줘? 살금살금 살금.
고릴라 틀어줄게. 고릴라 듣고 싶지?
아이가 아는
에이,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대박이야 이거.
태희야, 여보세요? 누구세요?
친구가 아빠가 그래요. 근데 아빠 왜 그래? 잘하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말이.
여기 앉으세요. 그렇지. 헤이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딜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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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땅땅땅. 와, 내 차례.
저런 거 보면은 절제하고 싶지 않아요? 더 들어야 돼.
여기.
오늘은 안 돼요. <laughs>
경제박사 브레이니의 머니 이야기. 몇 개? 돈이야. 그렇지. 그렇게 돈은 말이야. 간단히 말하면 물건의 값이야.
내년이면 초등학교 입학을 하는데 이제 채연이한테 슬슬 용돈 개념이나 아니면 좋은 경제관념 습관을 좀 들여보려고 하고 있어요. 좀 경제에 대한 개념을 좀 같이 나눠보고 이게 왜 중요한 건지 같이 이야기를 나눠봐야겠다. 막상 제가 그거를 설명하려니까 꽤 어렵더라고요. <laughs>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쉽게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모든 단어가 다 아이가 모르는 단어예요. 제가 직접 설명을 하거나 책을 통해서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고 또 받아들여지게 더 편안하게 채연이가 잘 배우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러면 내 친구들은 다.
아이가 익숙한 동화에 경제 개념을 잘 섞어놔서 들려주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집중해서 그리고 즐겁게 들을 수 있는 게 이 아띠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빠랑 놀러 가면 되는 게 돈이.
경제박사 브레이니 아띠도 그렇고 탐험가 브레이니 아띠도 그렇고 이거는 좀 오래 가지고 있다가 태이가 나중에 좀 더 커서 태이와도 함께 즐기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소금 같은 건 비가 오면 녹을 수도 있고. 조개는 밟으면 부서질 텐데. 맞아.